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또 다시 모여 하나님께 새벽 예배의 단을 쌓을 수 있는 힘과 열심과 작은 믿음과 또 주를 조금이라도 사랑함과 말씀을 사모함을 주시고 교회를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셔서 함께 모여 새벽 예배의 단을 이곳에서 쌓고 또 혹은 가정에서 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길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의 중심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또 참여한 자들, 주를 사모하는 자들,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마다 큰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부족하고 미천한 종에게 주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할 지혜와 힘을 주시고 저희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사오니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을 또 듣고 받게 하여 주시고 유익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부터 칠십이 절 말씀 같이 봅시다. 사십구 절 봅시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세의 영생뿐 아니라 현세에서도 하나님의 보호와 공급을 약속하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소망이 있게 하셨다. 소망, 영생의 말씀일 뿐 아니라 현세에서도 소망의 말씀, 우리를 위기에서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필요를 시시때때로 공급하여 주시는 약속이 있고, 또 그 말씀은 곤란 중에 위로라 그렇게 했어요. 위로가 우리가 많이 필요한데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위로고 또 우리를 죽음의 위기에서 살리는 말씀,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생명의 말씀이 확실히 맞죠.
말씀은 소망의 말씀, 위로의 말씀, 생명의 말씀. 오십일 절에 교만한 자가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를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을 인하여 내가 맹렬한 노에 잡혔나이다. 나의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시편 저자는 교만한 자가 심히 조롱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않고 기억하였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승리의 비결이고 그의 위로이었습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 붙들고 나아갈 때 승리하고 또 큰 위로를 받게 될 것입니다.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과 그들의 악행들 때문에 맹렬한 분노에 잡히기도 했으나 나그네 길 같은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기쁨과 위로와 힘이 되었고 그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말씀을 인하여 주여 감사합니다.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또 기쁨으로 노래까지 하나님께 부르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오십오 절 보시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라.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시편 저자는 사람이 해이해지거나 두려움을 가질 밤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의 법을 지켰다고 말하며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 그의 소유라고 고백합니다. 밤에도 그 법을 지키고 주의 법을 지킨 것이 나의 소유입니다. 우리가 돈을 얼마나 소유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소유가 무엇입니까? 뭐 좋은 거 좀 있습니까? 그런데 시편 저자의 표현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이 나의 소유다. 우리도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지킨 것이 나의 재산입니다. 나의 소유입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은 불타 없어질 세상 것들보다 값집니다. 귀한 말씀, 아까 찬송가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귀하다, 귀하다는 말은 가치가 있다는 말인데 그런 가사가 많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가치 있습니까?
그것이 세상 것들보다 돈보다 가치가 있습니까? 그러면 가치 있게 우리가 생각하고 귀히 여길 것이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입에 왜 말뿐일 것입니다. 또 시편 저자는 하나님을 그의 분깃이라고 고백. 분깃이 기업이죠. 그러니까 아까 소유랑 비슷합니다. 소유가 많으면 그것이 기업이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이 내 소유요. 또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의 말씀을 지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십팔 절 보십시오. 내가 전심으로 주의 은혜를 구하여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로 내 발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치 아니하였나이다. 시편 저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합니다. 전심으로, 내가 전심으로 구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복을 얻고 또 바른 길을 가겠습니다. 사람이 평안과 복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심으로 은혜를 구하였다. 또 시편 저자는 자신의 과거의 잘못된 행위를 고치고 하나님의 교훈으로 돌아왔다고 보입니다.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로 내 발을 돌이켜 싸우며, 돌이켰다는 말로 보면 그의 행위가 과거에 좀 부족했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게 잘못됐구나 깨닫고 주의 교훈, 하나님의 교훈으로 돌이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회개를 원하십니다. 참된 회개는 결국 계명 순종의 삶이죠. 계명을 불순종하던 상태에서 돌이켜 계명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이 회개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체, 지키는 것은, 계명 순종은 지체할 수 없는 일이죠. 나중에 하지요. 지금은 좀 바빠서 안 돼요. 나중에 내가 시간이 있으면 지켜보지요. 그렇게 할 것이 아니고 그 지키지 않는 것 자체가 죄니까 죄는 당장에 청산하세요. 당장에 죄는 다 버리고 의를 행하여야 복된 길을 가고 있는 것이 될 것입니다. 육십일 절 봅시다. 악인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옛날 영어 성경 보면 악한 자들의 무리가 나를 둘러쌌으나 악인의 줄이 줄을 가지고 두루 나를 싸나 또 악인들이 둘러싸였나, 그런 뜻입니다. 악한 자들의 무리가 나를 둘러쌌으나, 옛날 영어 성경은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를 인하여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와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의 동무라. 성도가 고난 중에라도 하나님 말씀 붙든다면 승리할 것입니다. 세상이 무법천지가 아니고 무법천지처럼 보이지만은 그렇지 않고 공의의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그것은 성도들에게, 의인들에게 큰 위로입니다. 우리는 또 악한 사람들이 많은 세상 가운데 거하지만은 그러나 여기에 말씀대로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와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의 친구라, 친구라. 참된 우정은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들 간에 가능하죠. 그 사람들 간에 참 친구가 되죠. 그런 친구 되기를 원하지, 그렇지 않은 친구는 암만 많아도 내게 그렇게 또 유익하지 못할 것입니다. 육십사 절 보시죠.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을 믿었사오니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명철이라는 말을 보니까 보통 명철의 뜻이 아니고 그냥 선한 판단력, 두 단어로 두 글자로 되어 있군요. 선한 판단력 혹은 선한 분별력, 이런 말입니다. 명철과 지식, 선한 판단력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시편 저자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심을 말하며 그의 말씀 배우기를 원합니다. 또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선대하셨음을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선하심이 그의 삶 가운데 역사해서 그를 도우셨고 그를 위기에서 구원하셨다는 뜻이겠습니다. 또 그는 하나님께 선한 분별력과 지식을 가르쳐 주시기를 구합니다. 육십칠 절 보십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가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하여 싸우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키리이다. 고난은, 고난은 시편 저자에게 유익했습니다. 그 고난이 몸이 아픈 고난이든지 원수들이 많아서 자를 괴롭히는 고난이든지, 지금 여기 상황은 둘 다 그런 상황같이 보이지만은 고난은 유익했습니다. 그는 고난을 겪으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말씀을 어겼던 과거를 반성하고 계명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는 선하신 주의 말씀을 더욱 배우기를 원합니다. 또 그는 교만한 자가 거짓말을 지어 그를 치려 하였지만 거기에 대응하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겠다고 결심합니다. 칠십 절 보십시오. 저희 마음은 살쪄 지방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승하니이다. 자, 악인들의 마음은 여기에 살쪄 지방 같다. 자, 지방 기름기가 많은 그런 그 살과 같아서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잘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예, 기름이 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받아들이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아멘 아멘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옳습니다. 내가 그렇게 나도 생각합니다. 나도 그렇게 믿기를 원합니다. 그게 아멘이 아닙니까? 아멘 아멘으로 받는 자가 있는가 하면 악한 사람들은 그 말씀이 기름이 져서 말씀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자꾸 미끄러져서 옆으로 나가버립니다. 그런 교만한 사람이 되면 안 되죠. 악한 사람이 되면 안 되죠. 하나님의 교훈을 겸손히 그들은 받아들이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순종도 하지 않는 자들이지만은, 그러나 시편 저자는 오직 주의 법을 즐거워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착한 사람이죠. 겸손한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분명하죠. 사람의 참 가치는 경건과 도덕성이다. 그런 말을 많이 했죠. 두 부류밖에 없다. 세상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있고 경건한 사람이 있고 하나님 경외치 않는 악하고 교만한 사람이 있고 두 부류밖에 없습니다. 세 부류, 네 부류가 아닙니다. 두 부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경외하고 경건한 자 되기를 원합니다. 경건해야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즐거워하고 또 거기에 계명 순종의 삶이 뒤따라 도덕성이 있는 것입니다. 경건과 도덕성이 있습니다. 성도에게 고난은 유익합니다. 여기에 또 말하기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질병이나 궁핍, 대적자의 비난이나 전쟁 등의 고난은 그 자체로는 힘든 일이지만 그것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고 배우게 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유익하다. 고난이 유익하다. 두렵긴 하죠. 두렵긴 하죠. 예, 편안할 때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 바로 섬겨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해이해지니까 하나님께서 때때로 사회에 전쟁까지 주시니까 아이고, 전쟁 같은 게 일어나지 않으면 좋겠네. 않으면 좋은 거 다 알지만은 전쟁을 일어나게 하지 않으려면 신앙생활 잘하는 성도들이 되고 교회가 돼야 되는데 교회들이 부패해서 해이해지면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고난이 좀 필요하구나, 그렇게 판단하셔서 고난을 주실 수도 있겠는데 두렵죠. 잘 생활하는 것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시편 저자는 또 이 모든 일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천천금은보다 낫다. 아, 참 귀한 말씀이 많습니다. 백십구 편은 말씀이 많은데 비슷해 보이지만은 참 많은 말씀들이 여기 있는데, 주의 입의 법이, 주의 입의 법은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는, 내게는 악한 사람들은 그 가치를 모르니까, 예, 그들은 세상의 것, 자기가 가치 있고 여기는 것, 것을 가치 있게 여기고 살겠지요. 그러나 경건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의 가치가 무엇인지 깨달아지는 자들이니까 천천금은보다, 많은 금과 은보다, 돈이 많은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몇억이라 하더라도 천천금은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내게는 승하나이다. 승하는 낫다는 거죠. 더 많, 더 낫다, 더 가치가 있다는 말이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참으로 깨달은 것이죠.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하나님 말씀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죄사함이 무엇이고 의롭다 하심이 무엇이고 영생이 무엇인지. 예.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 복을 주셨고, 또 이 세상에서도 방금 앞에서도 말했지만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는 그 말씀이 되었으니 말씀의 가치가 얼마나 큰 것인지 오늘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곤란 중에 소망과 위로와 기쁨과 힘이 된다. <clears throat> 그것도 귀한 말씀이죠. 여러 번 나왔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곤란 중에, 이 세상에는 곤란한 일들이 없지 않은, 예, 적지 않은 세상이지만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고 기쁨과 힘이 된다. 그것만 해도 다 됐습니다. 아, 하나님 말씀만 있으면 승리하겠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오고 가지만은 문제 없겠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구나. 위로와 기쁨이구나. 힘이 되는구나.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복되구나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하고 붙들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과 위로와 기쁨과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에서 읽은 귀한 교훈 하나는 고난은 성도에게 큰 유익이 된다는 것을 두 번이나 강조해서 말했습니다. 성도는 고난 당하기 전에는 그릇 행하였지만은 그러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법을 배우고 그 법을 지키게 된다. 지키게 되었다. 시편 저자의 고백, 또 우리들의 고백, 우리에게 교훈. 고난이 유익하다. 고난은 유익하다. 고난은 그 자체는 쓰고 고통스러운 것이 말 그대로 고난이지만은, 고난이지만은 고난은 성도의 성화를 이루는 일이 된다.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 매와 같은 것이죠. 어린아이들에게 매가 효과가 있듯이 일로와 맴매 맴매, 예, 매 한 마 종아리 걷어 종아리 걷어서 한 대 두 대 맴매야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말어 그렇게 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저런 고난을 조금 주실 때에 우리가 어른들도 하나님이 맴매 맴매 그렇게 해서 다시는 그런 연약이 없도록 성화를 이루게 하시는 것이 고난이다. 고난이다. 또 한 가지 오늘 읽은 말씀의 귀한 진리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천천 금은보다 더 큰 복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가 돈 벌기 위해서 애쓰죠. 불철주야 애쓴다. 새벽에도 밤에도 언제든지 돈 버는 것이 필요하다고 여기고 또 필요할 때 기회가 있을 때는 나가서 일하려고 하고 또 그래야 되겠죠. 부지런히 건강을 주시고 힘 주실 때에 돈을 벌고 절약도 하고 저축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노후를 위해서 좋겠죠. 노경에 내가 돈을 벌지 못할 때 누구에게 손을 벌리겠습니까? 요새는 자식들도 또 그들의 또 자식이 있고 자식들도 살기 어려운, 우리 세대보다 더 어려운 세대가 예상됩니다. 엄청 우리나라가 빚이 많기 때문에 이러다가 부도가 나고 파산을 할지도 모르는 거 아니냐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고 지금보다 더 어려운 때가 올 것이다. 지금도 엄청 어렵죠. 예, 무슨 뭐 십삼 년, 십육 년 만에 가계부채가 예, 최대 한도로 많다. 그러니까 지금 예, 십몇 년 만이라고 하면은 언제부터입니까? 지금 이렇게 가계부채가 많고 예, 경제, 경제가 어려워지는 이 지경이 되는, 참 정치를 우리가 바로 해야 나라가 편안할 터인데, 그렇죠. 그런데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도 지키는 삶을 통해서 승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말씀을 지켜야 말씀이 천천금은보다 낫다. 이것을 바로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 있게 여기면서 이 어려운 생활을 우리가 승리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른 길이고 의고 하나님의 뜻이고 평안과 영생의 복된 삶이고 땅 위에서도 내세의 영생뿐 아니라 땅 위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또 도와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우리의 일용할 양식이 될 것을 믿습니다. 복된 삶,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우리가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곤란 가운데서 소망과 위로와 기쁨과 힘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천, 천천금은보다 승한 복이 되게 하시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고난이 때때로 오고 가지만은 그러나 이 고난까지도 우리에게 유익케 하시고 이 풍랑 인연하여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며 더 성결 생활, 더 선한 생활, 믿음 있는 생활하게 하시니 할렐루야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만 붙들고 늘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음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두운 심령을 밝혀서 주님이여 주의 뜻을 이해하며 또 현실을 바로 직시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또 헌금하는 심령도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